안녕하세요, 후스토리입니다. 자, 오늘 기다리고 기다리던 블랙 위도우 예고편이 드디어 공개가 됐죠. 트레일러 영상 캬, 지려버렸습니다. 블랙 위도우를 굉장히 좋아하지만 솔로 무비가 없어서 아쉬웠는데 드디어 나온다고 하니 기다린 만큼 기대도 더 커지네요. 또 마블 Phase 사를 시작하는 첫 영화라 그런지 더 기다려집니다. 그럼 예고편 분석 시작하시죠. 지난번에도 말했다시피 이 영화의 시점은 시빌워 다음이라고 하는데요. 시빌워 직후 블랙 위도우의 행방을 보여주는 영화입니다. 그런데 블랙 위도우는 나타샤 로마노프의 활동명이긴 하지만 혼자만의 활동명은 아닙니다. 블랙 위도우는 나타샤가 속한 레드룸이라는 단체에서 여성 요원들을 모두 통합하는 활동명이고요. 사실 처음 블랙 위도우 솔로 무비가 나온다고 할 때는 블랙 위도우의 탄생 과정이 나온다는 소리가 있었는데 그건 아니었고 시빌워부터 인피니티 워 전까지 활동 기간을 보여주는 영화입니다. 이번 솔로 무비에서 그간 호크아이와 나눴던 부다페스트 떡밥이 회수될 걸로 보이는데요. 또 어벤져스 에이지 오브 울트론에 잠깐 나왔던 과거의 떡밥도 이번 영화에서 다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고편에서 블랙 위도우가 말한 대사, 아무것도 없던 내가 가족이 생겼지 가 엔드게임에서도 나왔었죠. 그러면서 자신에게 유일한 가족이 어벤져스라고 했는데 이번 솔로 무비에서도 또 나온 걸 보니 가족이 어벤져스만은 아니었던 걸로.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 자, 그리고 집에서 총을 들고 누군가와 마주치고 어른답게 대화 좀 할까? 우리 이제 어른이야? 라는 대화를 나눕니다. 상대 여성은 옐레나 벨로바로 나타샤와 어린 시절부터 레드룸에서 동고동락한 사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게다가 무술 스타일도 똑같죠. 그녀 또한 블랙 위도우로 러시아 지역에서 활동한 블랙 위도우가 될 수 있겠습니다. 잠시 싸우는 장면이 있는데 오랜만에 만난 그들만의 인사법으로 보이고요. 또한 다른 여성이 한 명 더 등장하는데요. 이름은 멜리나. 나타샤와 옐레나보다 먼저 활동한 선배 블랙 위도우라고 합니다. 근데 이름이 멜리나 옐레나, 발음도 헷갈리네요. 역시 레드룸 출신이고요. 또 의문의 아저씨가 나오는데 캡틴 아메리카 러시아 버전, 활동명 레드 가디언입니다. 배우는 우리에게 헬보이로 익숙한 데이빗 하버가 연기했고요. 근데 원작에서 이렇게 멋있는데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참. 그리고 원작에선 나타샤의 남편이었는데 영화에선 남편보단 활동을 오래 쉰 친구로 나올 것 같네요. 이어서 넷의 화기애애한 모습이 나오고요. 또 서둘러 떠났다더군 이라는 목소리는 썬더볼트 장군인데 토니 스타크가 경고한 대로 블랙 위도우를 쫓는 썬더볼트 장군이 나올 거라 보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의문점이 썬더볼트 장군의 모습이 굉장히 젊게 나오는 점인데요. 시점이 시빌워 다음인데 썬더볼트 벤자민 로스 장군의 시간은 거꾸로 간다도 아니고 혼자만 젊어졌죠? 슈퍼 안티에이징을, 아!
이 부분은 레드헐크와 연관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쿠키 영상에 레드헐크 관련 영상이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메인 빌런은 태스크 마스터인데 활을 쏘는 모습이 보입니다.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복사복사 열매 능력자라고 했죠. 아마 호크아이의 능력을 복사한 걸로 보입니다. 또한 싸우면서 이들의 능력도 카피해서 싸울 거라 예상이 되는데요. 굉장히 쉽지 않은 싸움이 될 거로 보이고요. 태스크마스터 관련 영상은 지난번에 다뤘으니 궁금하신 분은 봐주시고요.
Superhero landing! Yeah, that's really hard on your knee.
이번 블랙 위도우 솔로 무비는 다른 사람들로 살아오면서 쫓겼던 자신의 삶에 정면으로 부딪혀 진정한 자신을 찾아가는 내용으로 보입니다. 이걸 보고 엔드게임의 위도우의 죽음을 다시 본다면 가슴이 더 찡할 것 같네요. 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그럼 안녕!